안녕하세요, 정헌정입니다. 이제 부동산 투자는 재개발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지신 것 같고요. 어, 저희가 어, 엊그저께 올라, 올린 칠천만 원대 재개발 투자 어, 유망지에 대한 그 조회수도 상당히 많이 나온 걸로 봐서는 이제 부동산 투자는 재개발 쪽으로 해야 된다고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고, 소액으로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 것 같아서 오늘도 어, 서울의 메인 입지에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그 재개발 추진 지역에 나왔습니다. 어, 제가 나온 곳은 천호동 일대인데요. 천호동은 현재 어, 신속통합주역이라든지 모아타운이라든지 어, 이런, 이런 뭐 재개발로도 굉장히 많은 지역들이 어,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모아타운 후보지로 어, 선정을 앞둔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아직까지는 뭐 재개발 뭐 후보지 구역이 선정된 건 아니지만 이십사 일 정도, 십일월 이십사 일 정도면 어, 모아타운 후보지로 선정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어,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나와봤는데요. 어, 이 일대가 좋은 곳은 우선은 이 주변에 보면은 어, 사실 천호동이 예전에는 사창가가 있었잖아요. 사창가가 지금 어, 다 없어지고 어, 아파트로 지금 변신해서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그 일대에 어, 천호 일 구역 그리고 삼 구역이 현재 아파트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지금 현재 공사 중이거나 들어온 아파트 세대수만 하더라도 한 천칠백에서 천팔백 세대가 되거든요. 그럼 거기에 바로 붙어있는 이 천호 사, 오 구역 그리고 오 구역, 육 구역, 뭐 사 구역 이 일대가 모아타운으로 이제 후보지 선정을 위해서 기대, 아, 기다리고 있는 지금 상황이고요. 아, 동의율이 한 삼십 퍼센트 넘어서 이제 신청이 들어갔기 때문에 어, 모아타운 후보지로 선정되면서 이제 지금 재개발이 진행된다고 하면 아, 동의율 부분은 뭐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우선은 천호동 일대는 천호 뉴타운으로 선정됐을 때부터 재개발에 대한 염원, 저, 재개발에 대한 압박들이 상당히 있었던 지역인데 어, 사실 잘 진행이 되진 않았었어요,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이제 일 구역, 삼 구역 이, 이런 구역들이 재개발이 진행되는 것과 동시에 신속통합이라든지 신속통합 계획들이 속속들이 발표가 되면서 어, 재개발이 꾸준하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모아타운 이 구역들도 사실 선, 이미 선정되어 있는 지역보다는 한강 쪽에 나와 있고 입지가 아, 평지이기 때문에 입지적인 측면에서는 기존에 진행, 그 선정된 모아타운 구역보다는 어, 훨씬 더 입지적으로는 가치가 있는 지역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주변의 노후도들은 현재 한 전체 평균적으로는 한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요. 어, 구십 퍼센트 넘어가는 지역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아, 모아타운 후보지로 선정이 안 된다 하더라도 어, 어떤 재개발이든 어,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노후도를 가지고 있는 지역이 이 천호동 일대, 어, 사 구, 사 구역, 오 구역, 육 구역 일대가 되겠습니다. 후진이 방문해서 얘기를 들어본 바로는 전체 한 이천오백 세대 정도 규모로 해서 재개발 진행한다고 하는데, 어, 그러기 위해서는 뭐 전제 조건이 지금 따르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육 구역이 현재는 굉장히 축소돼서 진행, 진행을 하고 있지만, 어, 모아타운 후보지로 선정된 다음에 동의서를 추가로 걷어서 육 구역을 조금 더 확장해서 진행하겠다. 그렇게 했을 경우에 한 이천오백 세대 정도 규모가 된다라고 하고 있고요. 어, 늘어난 세대수는 기존 토지 등 소유자에 비해서 한 두 배 정도 나오는 굉장히 사업성 좋은 지역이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지금 삼 구역, 일 구역의 분양가가 어, 한 사천 정도의 분양이 됐습니다. 분양이 됐고 분양이 다 끝났기 때문에 향후에 이제 뭐 아파트 분양하는 가격들은 그 이상으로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사업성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고, 특히나 천호역이 가지고 있는 지리적인 입지, 별내까지 연장이 됐잖아요. 그런 뭐 개발 호재라든지 삼성역 일대 개발되는 그런 개발 호재들도 분명히 누릴 수 있는 지역이고, 특히 아, 여기는 한강에 매우 가깝습니다. 매우 가깝기 때문에 그런 장점들을 누릴 수 있는 지역이 바로 요 천호 오 구역, 육 구역, 아, 사 구역 요 일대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길이 구천면길이라는 도로인데요. 어, 천호동을 관통하는 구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왕복 이 차선이기 때문에 아, 차량도 굉장히 복잡하고 막히는 도로입니다. 근데 현재는 아, 육 차선으로 확장하겠다는 계획이 있어서 어, 이런 육 차선 확장한다는 계획이 아, 재개발 쪽으로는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육 차선으로 확장되기 위해서는 이런 건물들이 수용이 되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건물을 소유하신 분들께서는 수용을 당할지 아니면 이 일대 재개발할 때 재개발을 동의해서 입주권을 받을지 아마 고민을 하실 것 같고요. 어, 수용하시는, 수용 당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재개발을 추진, 재개, 재개발 추진을 통해서 어, 도로 확장하고 아파트 입주권을 받아가시는 것이 어, 소유자 입장에서는 조금 더 좋은 그 상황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어, 재개발을 하는 데 있어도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 저희가 처음에 여기 제 모아타운 추진한다고 했을 때 이 대로변에 있는 대로변 포함해서 진행한다고 해서 아, 이 대로변에 상가도 많고 뭐 이미 뭐 새로 들어온 건물들이 이렇게 많은데 아, 여기가 동의를 해서 진행이 될까? 이런 고민들 많이 하고, 사실 처음에는 그렇게 관심 갖고 이제 봤던 지역은 아니었는데요. 어제 추진위에서 추진위 들어가서 얘기 들은 바로는 어, 대로변에 계신 분들이 동의를 많이 했다. 동의를 많이 해서 대로변까지 포함하고 진행하는데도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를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재개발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의 의지에 따라서 추진하시는 분들의 그런 노력에 따라서 굉장히 아, 잘 될 수 있구나, 추진이 될 수 있구나라는 생각도 많이 아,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현재 재개발 진행되고 있는 데들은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면 다 입주가 되는 지역들이기 때문에 어, 이 일대는 지금 삼 년 정도만 지나면 완전히 달라지는, 완전히 바뀌는 지역이 될 것 같고, 아, 요게 한 천 세대, 천이백 세대 정도 되고, 좀 가고, 지금 가고 있는 힐데스하임이 한 이백 세대, 그리고 삼 구역이 한 오백 세대, 육백 세대 조금 안 되는 사이즈가 되기 때문에 요 일대만 이천 세대 정도 되는 주, 주거 지역이 아파트가 들어오는 거니까, 예전에 여기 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여기에 어두컴컴 해가지고 딱 보이 이십사 시간 청소년, 청소년 통행 제한 구역 막 돼 있었잖아. 그게 지금 다 없어지고 굉장히 큰 넓은 도로가 돼 있다는 게, 아, 이렇게 도시가 이렇게 바뀌고 움직이고, 아, 정말 도시 부동산은 부동산이지만 생물 같구나라고 계속 느끼는, 느끼고 있어요. 임장 다니면서. 그래서, 어, 지금의 모습이 아니라 미래, 향후 오 년, 십 년 후에 어떤 모습으로 바뀔지에 대한 그림을 그리는 것이 부동산 투자하는 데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희도 이제 계속 용산, 용산 하는데, 용산에서 그려지는 그런 그림들도 굉장히 멋있는 모습들이 굉장히 많게 보여지잖아요. 그리고 여기도 천호동도 지금 재개발이 항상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지역이고, 지금의 모습하고 삼 년 후의 모습하고 십 년 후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질 거라는 말이죠. 게다가 천호동은, 어, 입지는 상당히 좋은데 투자 금액이 상당히 저렴하다. 그쵸? 일억 미만으로 투자할 수 있는, 어, 재개발 추진 지역이 많지가 않은데, 천호동은 한 팔천만 원 정도면 투자가 가능해요. 갭 투자로. 어, 여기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일 구역 중국 S클래스가 들어온 게 이십사 년도 구월, 이십사 년 하반기면 들어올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힐데스하임이 여기에 사창가가 있었던 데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예전에는 좁은 도로에 아, 뭐라고 하냐? 이십사 시간 청소년 통행 제한 푯말이 있었던 지-, 도로가 여-, 이 도로고, 지금 사창가가 다 나, 나가면서 아파트가 들어왔고, 여기 이제 재개발이 되고 있고, 저 맞은편에 보이는 삼 구역도 지금 한 육백 세대 규모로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잖아요. 그럼 여기가 앞으로 어떻게 바뀌겠냐는 거지. 그리고 분양가가 한 삼천구백 정도? 삼천만 원 후반대였는데 이게 다 들어왔을 때 시세 형성이 어떻게 될 것이냐. 특히 강동은 강남 사 구라고 해서 상당히, 어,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는 지역이고, 강동구의 가장 큰 개발 호재는, 아, 그거 있잖아요. 그 고덕 비즈밸리. 고덕 비즈밸리가 들어오는 시점에는, 어, 상주 인구도 상당히 많은 숫자의 상주 인구도 들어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그 고덕 비즈밸리의 주거지 역할을 이 일대에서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고덕역에서 바로 연결되는 오 호선 라인이 세, 서는 곳이 그 여기 천호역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임대 수요라든지 뭐 주거 수요도 수-, 상당히 늘어날 수 있는 지역이 이 천호동 강동구 일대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좁던 골목들이 이렇게 넓은 도로가 되고 아파트가 들어오고 하면 여기의 모습하고 건너편에 있는 저 오래된 건물이 있는 동네의 모습하고는 확연히 다르잖아요. 그래서, 어, 사람들의 돈, 자본이 들어와서 개발이 된 지역들은 상당히 많이, 완전히 굉장히 많은 사-, 과거의 모습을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변화가 되는 것이고요. 이 천호동 일대가 이미 어, 재개발을 추진을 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 상당히 오래되었기 때문에 또 멋진 주거 벨트를 이루는, 형성하는 그런 동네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강동구의 이제 안쪽 편에 있는 지역들보다는 이쪽 삼 구역 맞은편에 있는 신속통합 추진하는 지역들, 이쪽 지역들이 조금 더 향후에는 아, 가까운 이제 또 사람들이 관심 갖는 지역이 되지 않을까.